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자, 힐링다육입니다. 여기 울산 힐링다육인데요. 어, 어제, 어, 어제 우리 힐링 사장님의 화분이 올라갔었죠. 사장님, 사장님께서 <laughs> 직접 만드신 화분 인기가 너무너무너무 많았대요. 그래서 오늘 바로 또 급하게 너무 감사한다는 의미로, 자, 다육이들, 어, 화분에 전부 다 심겨있는 다육이들인데 요 아이들을 정말 정말 <laughs> 감사의 의미로 가격들을 이렇게 매겨주셨는데요. 어, 단품 앞에 몇 개 있고, 그 다음에 이 종 세트 있고 삼 종 세트 있습니다. 가격이요. 삼 종은 구천 원, 이 종은 만 사천 원, 그리고 단품들 수제분에 심긴 애들도 다 만 원대입니다. 자, 번호가 삼십팔 번까지 있거든요. 자, 얼른 구매하시고 거의 선물 같은 가격이죠. 애들도 작지만, 어, 작은 애들도 완전 묵둥이에요. 여름을 건강하게 난 그런 아이들입니다. 그러면 일 번부터 보도록 하고 전부 다 화분째로 나갑니다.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자, 일 번은요. 자, 아르제입니다. 여기 이름표에, 어, 이름표가 다 꽂혀져 있어요. 자, 아르제. 요거는 화분이 애플트리분이죠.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요것도 가격 왜 이렇게 싸냐면 애플트리가 이제 그림자가 져서 이게 살짝 에러가, 살짝 스크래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애플트리 아르제 올라간 채로 만 육천 원에 내주셨거든요. 사이즈는 종이컵이랑 비교하세요. 그림자를 만들어서 이 색감을 보면 아르제도 핑크로 이렇게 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 번은요. 창 종류에 속하는데 이름표를 얘는 또 분실을 하셨대요. 자, 일단은 얼굴부터 보시면 위에 얼굴 이렇게 생겼습니다. 옆모습 보시면요. 손톱이 진짜 새빨갛고 예쁜 아이. 자, 사이즈 이렇게 되고, 자, 요게 실질적으로 딱 요런 카, 요 칼라. 자, 그리고 화분을 보시면 요게 릴리분입니다. 은다육의, 은다육분 있죠? 어, 릴리분에 심겨진 요 아이 만 이천 원에 보내주신대요. 삼 번, 자, 덴트라잼입니다. 요거는 자, 땡땡이가 M분입니다. 금액이 만 사천 원이에요. 진짜 화분값 절반밖에 안 되죠. 자, 여기에 덴트라잼도 자, 색감을 보시면 요렇게 오렌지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있는 덴트라잼 M분 포함해서요. 만 사천 원에 보내주신대요. 자, 사 번은 릴리패드죠. 제가 연두장미라고 말씀드리는 릴리패드인데요. 자, 이 아이는 구천 원입니다. 이것도 본 사이즈 보이시죠? 자, 릴리패드 얼굴을 볼게요. 릴리패드는 어, 묵으면 묵을수록 얼굴이 이렇게 짤뚱해지면서 동글동글 동그리들이 되거든요. 또 만져보면 얘가 또 쫀쫀한 그런 느낌 있죠. 너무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릴리패드는 구천 원입니다. 오 번은요, 라울입니다. 만 원이에요. 자, 이거는 화분 모양이 또 특이하고 예뻐요. 볼록볼록볼록볼록 이렇게 생긴 화분에 자, 묵둥이 라울이 올라가 있습니다. 요거 아이도 색깔 보세요. 완전 빨갛죠? 자, 너무나 예쁘게 익어 있는 라울. 라울은 국민이지만 언제나 봐도 물든 모습이 너무나 색감이 예쁜 아이. 오 번입니다. 육 번, 자, 요 아이 덴트라잼이고, 자, 화분을 보시면요. M분입니다. 땡땡이 토트 M분에 심겨져 있는 덴트라잼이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얼른 얼른 찜하셔야겠죠. 자, 육 번이고요. 사이즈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칠 번, 자, 요거는 에둘리스입니다. 자, 목대 튼실하게 쭉 뻗어 있죠. 요 아이도 화분이 M분입니다. 만 사천 원이에요. 에둘리스 목대, 그리고 얘도 빨갛게 물이 올라오고 있는 칠 번 에둘리스입니다. 팔 번은요. 자, 요 아이가 프리티라는 아이인데요. 만 오천 원입니다. 얘는 화분 사이즈가 이렇게나 커요. 화분도 예쁜데다가 프리티가 뭐 완전 공 모양처럼 볼록하게, 앞모습 보실래요? 그리고 공 모양처럼 볼록하게 생겨가지고 두수가 어마어마합니다. 너무 예쁘죠? 자, 프리티라는 아이 팔 번입니다. 구 번은요. 비욘세 무지개금. 자, 요 아이는 만 원입니다. 자, 우리 비욘세 무지개금 요것도 단가가 있는 아이거든요. 자, 화분까지 해서 자, 만 원에 보내주신대요. 이 인물 보여드릴게요. 하, 칼라 보면 진짜 끝났어요. 칼라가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비욘세 무지개금. 자, 구 번이고요. 자, 아, 됐다. 이게 햇빛이 비치니까 색감이 살짝 흐리게 나오는데 딱 햇빛을 딱 가리면요, 요게 원래 색상입니다. 색깔 너무 예쁘죠? 구 번입니다. 십 번. 자, 십 번부터는 이제 이 종이 나와요. 이 종은 전부 다 만 사천 원입니다. 자, 이거. 자, 이 종 방울복랑금이 있고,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이름이, 아, 파인로즈구나. 파인로즈가 있어요. 근데 자, 요 화분이 지금 지단분이거든요. 이 지단분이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면 이 사이즈 삼만 원대 넘는 지단분에 심겨있는 파인로즈까지 이렇게 이 종에 만 사천 원입니다. 방울복랑도 똥똥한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 십일 번. 자, 이 아이들 이 종이죠. 만 사천 원입니다. 얘네들은 사이즈가 다 제법 있는 아이들이에요. 옆에 종이컵 있습니다. 자, 먼저 요거는 이름표가 없네요. 약간, 어, 보라, 보라빛을 색감을 띠는 아이. 자, 요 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옆에 애가 릴리시나입니다. 릴리시나도 완전 이쁘게 묵었고 올 여름을 진짜 건강하게 잘난 아이들. 자, 릴리시나까지 이 종에 요렇게 해요. 만 사천 원입니다. 십이 번 이 종이죠. 만 사천 원이고, 자, 요 아이는 음, 오른쪽 아이부터 보여드리면 요 화분이 금강분이에요. 금강분 아시죠? 금강분에 심겨져 있는 요 아이 하나 들어가 있고, 그 다음 얘는 화이트 그리니. 얘도 완전 묵은 애거든요. 목대 보시면 아시겠죠? 그리고 두수가 요렇게나 많습니다. 자, 요렇게 이 종으로 해서 만 사천 원입니다. 십삼 번 이 종이죠. 만 사천 원이고요. 왼쪽 아이 털이 복실복실하게 이렇게 솜처럼 이렇게 올라있는, 자, 요렇게 생긴 아이가 이름이 브라질리언입니다. 진짜 신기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자, 요런 아이 브라질리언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어, 큐빅 프로스트 철화. 자, 요 화분은 토화분이죠. 자, 몸판이 이렇게 넙대대해야 합니다. 큐빅 프로스트 철화까지 십삼 번 이 종입니다. 십사 번 이 종이에요. 이것도 만 사천 원이고요. 왼쪽 이렇게 꽃 코사진 얘가 꿈 공방분. 자, 얘가 있는 게 뭐냐면 선인장이죠. 자, 선인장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 아이. 자, 칼라 요렇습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옆에 하월시아가 들어가 있네요.
이 하월시아도요, 색감이 콕 막 왜 찔러, 찔르면 찔레가 빵 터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자, 십사 번 요렇게 이 종입니다. 십오 번요. 자, 요것도 이 종에 만 사천 원. 자, 오른쪽 아이 뭘까요? 라울입니다. 자, 요렇게 또 새빨갛게 물든 라울. 자, 밥도 많죠. 라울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왼쪽 아이 얘가 뭐냐면 목대 쭉 올려가지고 있는 애가 우주목 백금입니다. 우주목 백금. 자, 백금 색감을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세요? 하얗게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있는 게 우주목 백금. 사이즈도 이렇게는 좋습니다. 자, 요렇게 십오 번이죠. 이 종에 만 사천 원입니다. 십육 번요. 이 종입니다. 덮, 어, 이것도 만 사천 원이고, 먼저 얘가 지금 원종 방울복랑이죠. 자, 이것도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이것도 햇빛을 쫙 가리면, 자, 요 칼라, 요게 찐 칼라예요. 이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샐러드볼. 자, 샐러드볼이 있습니다. 그리고 샐러드볼이 심긴 요 화분이요, 덮화분이라고 하세요. 덮화분. 자, 덮화분에 심긴 샐러드볼까지 해서, 뭐 요건 또 철화가 풀렸나봐요. 이런 거 너무 예쁘죠? 자, 십육 번 이 종입니다. 자, 십칠 번부터 마지막까지는 다 삼 종입니다. 삼 종 금액이 구천 원이에요. 개당 삼천 원꼴인데요. 요 아이들이 또 그냥 아이들이 아니고 다 오래 묵은 애들. 자, 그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걱정 마시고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너무 건강한 아이들입니다. 딱 봐도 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 드냐면, 아, 진짜 애들이 정갈하다는 그런 느낌이 다 들거든요. 깨끗하고. 자, 십칠 번 이렇게 삼 종. 자, 요거는 퀸, 퀸즈로즈. 음, 요런 아이가 하나 있고, 얘도 무려 또 이 두예요. 이거 있고, 그 다음에 까라솔 있고요. 진한 핑크라인 그리는 까라솔. 그 다음에 얘는 이름표가 없네요. 자, 창 종류 같은데 이렇게 이 두로 올라가는 애까지. 자, 사이즈 위에서 보시고요. 십칠 번입니다. 십팔 번 삼 종. 자, 구천 원입니다. 이것도 하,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연봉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샐러드볼이네요. 그리고 엘코원 철화까지. 자, 색감이 불타오릅니다. 자, 사이즈도 이렇게 좋아요. 삼 종에 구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십구 번 삼 종. 자, 먼저 캐시미어 철화. 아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캐시미어 철화 있고, 그 다음에 동운. 자, 동운이라는 아이가 있고요. 그리고 원종 복랑금. 요렇게, 자, 삼 종입니다. 이십 번 삼 종 구천 원이죠. 자, 먼저 다크오팔 있어요. 잎장이 오동통하고 진한 보라 색감을 내고 있죠. 그리고 방울복랑. 얘는 쪼꼬라인 그리는 아이. 그 다음에 온슬로까지. 온슬로도 묶어서 색감이 되게 은은한 그 컬러가 됐네요. 그리고 얘는 온슬로가 자구를 이렇게 뺑 돌면서 자구를 많이 데리고 있습니다. 이십 번입니다. 이십일 번 삼 종이죠. 자, 먼저, 어, 이 쪼꼬미 얘가 화이트 그리니, 그리고 여기 하월시아.
그리고 얘가 러블리 로즈까지. 자, 이십일 번 삼 종 구천 원입니다. 이십이 번요. 먼저 앞에 귀여운 요렇게 있는 애가 어, 에둘리스고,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이름은 없는데 화분을 보니까요, 덮화분이에요. 그리고 뒤에 자, 또 완전 진한 핑크로 물든 아이가 라울입니다. 자, 요렇게 이십이 번 삼 종입니다. 이십삼 번 삼 종. 자, 어떤 아이가 있는지 볼게요. 자, 요거는 시모야마 콜로라타. 자, 요 아이. 어, 이것도 컬러가 진짜 끝내주죠. 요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정야 있습니다. 정야도 색감이 진짜 좋죠. 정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름이 글라우카라고 하네요. 아이고, 귀여워. 자, 요렇게 이십삼 번 삼 종입니다. 이십사 번 삼 종 갈게요. 자, 먼저 어, 이거는 화분이 얘는 땡비분 아시죠? 땡비분이고 양옆에 있는 애가 덮화분 같습니다. 저 삼 종이고요. 자, 그 다음 여기 온슬로 작아도 얘가 사, 어, 사두. 그 다음에 너무나 예쁘게 물이 들어있는 사과꽃. 속잎증이 완전 빨갛죠. 그리고 얘는 어, 이름표가 없는 창. <laughs> 빨간 아이 하나 들어가 있네요. 이십사 번 삼 종입니다. 이십오 번 삼 종. 자, 먼저 꽃이 활짝 예쁘게 피는 리톱스. 이 리톱스도 사이즈가 되게 좋아요. 리톱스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멀로, 묵둥이 멀로 이 두짜리. 그 다음에 아이고 조그만 귀여운 거, 얼굴이 너무 예쁘죠. 릴리패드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십오 번 삼 종입니다. 이십육 번 삼 종입니다. 요 아이가 먼저, 어머 대박, 이 멀로 얘가 철화였던 것 같은데 이쪽이 쪼로록 네 개가 있는데 얼굴이 얘가 철화였던 게 풀린 것 같아요. 너무 귀엽고 예쁘잖아요. 자, 멀로 이게 이 화분에 지금 무려 오 두나 되는 멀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백미인 끝에 빨갛게 라인 그리고 있는 백미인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파이어필라 있습니다. 파이어필라 사이즈는 완전 좋죠. 자, 이렇게 이십육 번 삼 종입니다. 이십칠 번 삼 종입니다. 자, 먼저 앞에 가운데 있는 아이가 자, 라자가 있습니다. 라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캐시미어, 캐시미어 있고, 그 다음에 모닝듀, 완전 형광 라인 그리고 있는 모닝듀까지 이십칠 번 삼 종입니다. 그 다음 이십팔 번 갈게요. 이십팔 번도 삼 종입니다. 자, 어떤 아이가 있냐면, 자, 앞에 불타오르는 요거 화재죠, 화재. 빨간 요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샐러드볼. 자, 샐러드볼. 작지만 얼굴이 너무너무 귀엽고 요 아이. 그 다음에 얘가 자, 뭐냐면 어, 바위솔입니다. 둥근 바위솔이라고 해요. 얘도 진짜 신기하게 이렇게 생겼죠? 자, 사이즈 보시면 종이컵이랑 이렇게 사이즈 됩니다. 이십팔 번 삼 종입니다. 이십구 번 삼 종이고요. 자, 요거는 어, 어, 삼 종이 얘도 구천 원. 제가 이 화분 이름을 생각하다가 <laughs> 이 화분이 덮밥분이네요. 덮밥분에 심겨져 있는, 어머 예뻐. 완전 이거 조화 같죠? 너무 예쁘게 잘 심어 놓으신, 어머 색감. 그리고 얘가 탑돌이가 기창금, 기창금이 있고, 그 다음에 와, 얘도 너무 예쁜데 불새철화라고 합니다. 불새철화.
와, 색감 진하게 너무 예쁘게 물들었죠? 이십구 번 삼 종입니다. 삼십 번 삼 종, 이것도 구천 원이죠. 이것도 덮밥분. 자, 덮밥분에 있는 어, 되게 샤프하게 생긴 요거 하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라자가, 라자가도 무려 삼 두. 그 다음에 오동통한 후레뉴. 자, 요렇게 삼 종입니다. 삼십일 번 삼 종이고요. 자, 요것도 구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먼저 와, 이거 라인 무늬 끝났죠. 샴페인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퍼프. 아, 퍼프 오랜만에 봐요. 퍼프도 지금 수형 자체가 가운데 하나에 딱 있고, 그 다음에 뺑 돌아가면서 요렇게 수영을 하고 있는 퍼프. 그리고 얘가 와, 오동통 터져나갈 듯한 후레뉴까지. 삼십일 번 삼 종입니다. 삼십이 번 삼 종 갈게요. 자, 요건 또 구천 원이죠. 앞쪽에 요것도 덮밥분. 자, 이것도 얼굴이 되게 꽃처럼 생긴 은은한 핑크빛 있는 이두짜리가 있고, 그 다음에 흑괴리. 흑괴리 있고, 그 다음에 얘가 골드윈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또 화분이 산토방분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자, 골드윈까지. 자, 요렇게 삼십이 번 삼 종입니다. 삼십삼 번 삼 종입니다. 요것도 구천 원이죠. 먼저 묵둥이 멀로, 그리고 선버스트. 와, 선버스트. 자, 요렇게 선버스트 있고요. 그 다음에 얘가 스노우엘리언. 자, 스노우엘리언까지. 자, 삼십삼 번 삼 종입니다. 삼십사 번 삼 종 구천 원이고, 먼저 오른쪽 사이즈 큰 아이부터 수금 있어요. 수금. 그리고 블랙 캐시미어. 자, 그리고 왁스란 아이. 자, 요거는 또 인형이 달린 토화분이네요. 자, 요렇게 삼 종 삼십사 번입니다. 삼십오 번 삼 종. 자, 먼저 이것도 화분이, 자, 연꽃을 보아하니 덮화분이네요. 여기 있는 애가 수아베오렌스 사두죠. 그리고 아리엘 철화. 아리엘 철화 있고요. 그 다음에 마리드 금까지. 자, 요런 마리드 금까지. 어, 어머, 얘도 금강분인데? 요 화분도 금강분, 금강분 같죠? 맞나요? 느낌이 그런데. 자, 요렇게 해서 삼십오 번 삼 종입니다. 삼십육 번 삼 종 구천 원 갈게요. 자, 앞쪽에 연두빛 강한 옵투시아 있고, 그 다음에 목대 쭉 튼실하게 올리고 있는 에둘리스 있고요. 그리고 얘가 라자가, 자, 라자가까지. 자, 요렇게 삼십육 번 삼 종입니다. 삼십칠 번 삼 종요. 먼저 왼쪽 아이가 에보니 금. 금이 요렇게 예쁘게 들어와 있어요. 에보니 금. 모양도 예쁘네요. 자, 요 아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불꽃. 완전 새빨간 색감. 불꽃이 있고요. 그리고 얘가 티피라고 합니다. 티피도 이렇게 엉덩이 밑에 자구를 하나 드리고 있어요. 자, 삼십칠 번 삼 종 구천 원입니다. 마지막 삼십팔 번 삼 종이에요. 구천 원이고, 먼저 요게 화리노사. 화리노사에 그 다음에 둥근이 비치우리들. 와, 칼라 끝났죠? 아, 둥근이 비치우리 얘는 라인 어찌나 이렇게 예쁘게 그리는지. 자, 두수도 오두나 됩니다. 그리고 자, 바위솔.
자, 화분까지 우리 같이 보세요. 자, 바위솔까지 삼십팔 번 삼 종 구천 원입니다. 자, 오늘, 어, 울산 힐링다육에서 지금 보시면 앞에 단품아이들 한 일곱 개인가 그렇게 있었고, 그 다음에 이 종 세트, 삼 종 세트 이렇게 같이 만나봤는데요. 가격이 진짜 진짜 너무 착하죠. 그리고 얼굴 인물은 또 완전 깔끔 그 자체죠. 보시면, 받아보시면 아마, 어, 이백 퍼센트 만족하실 거라고 봅니다. 자, 어제 사장님 화분이 <laughs> 인기가 너무너무 좋아서 반응이, 첫 작품이셨잖아요. 어, 근데 반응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사장님께서 있는 다육이들 이렇게 완전 감사의 가격으로, 선물 같은 가격으로 내주셨거든요. 알뜰 구매하시고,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